이 미가서 함께 읽으신 말씀은 미가서 3장입니다. 먼저 미가서는 세 편의 단편 예언 선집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자연스럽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제2편의 말씀인 2장에서 5장은 선민의 대표 계층인 정치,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에 대한 책임 및 선민의 수도인 예루살렘의 멸망 예언과 선민의 회복 약속 및 메시아와 메시아 왕국의 도래에 대한 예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12절까지는 여기서의 선지자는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통치를 위임받은 자로서 공의를 실천하지 않은 직무유기의 죄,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법을 세우는데 모범이 되어야 할 그들이 도리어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하나님의 법을 폐한 죄, 권력을 남용하여 약하고 가난한 자들을 학대한 죄 등 정치 지도자들의 죄와 금전의 유무에 따라 예언을 달리한 선지자들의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며 그들을 향하여 각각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1절 하반절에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에서 앞선 상반절은 선지자 미가가 남유다의 정치군사 지도자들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라고 말씀을 전하면서 3절에서는 이들이 백성들을 향하여 무자비하게 수탈하였음을 지적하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가 선지자가 처음으로 말한 것은 지도자들이 정의를 상실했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정의에 해당되는 미시파트는 3장 8절과 9절, 6장 8절, 7장 9절 등에 빈번하게 사용되어 강조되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본문이 의문문은 청중에게 답을 구하는 것이 아니며 이미 부정적 대답을 예상하는 일종의 서리 의문문으로 볼 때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본분인 정의를 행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선민들의 지도자들은 지도자로서의 가장 기본적 본분이라고 할 수 있는 정의를 실행하기는커녕 2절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2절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라는 말씀에서 선민의 지도자들은 지도자로서의 가장 기본적 본분이라고 할 수 있는 정의를 실행하기는커녕 바로 다음 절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는 시장의 불량배만도 못한 자들이었던 것으로 말씀합니다. 또한 기뻐하며에 해당하는 외오하베의 원형 아하브는 단순히 좋아한다는 의미만이 아니라 성적으로 누군가에 끌려 매료되거나 애정을 갖는 것, 가족 또는 그처럼 친밀한 관계에 있는 자들에게 강한 애착을 갖는 것 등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단어로 본문은 이러한 의미를 갖는 아하브 동사를 악을 목적으로 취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이는 당시 선민의 지도자들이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죄를 짓는 자들이 아니고 악에 매료되고 그것에 집착하여 고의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악을 사모하여 탐닉하는 자들임을 나타낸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2절에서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라는 말씀에서 상반절에는 선을 미워하는 자, 악을 미워하는 자라는 표현이 있고 본문에서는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 표현은 구약성경 전체에서 이웃에게 강포를 행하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 중 가장 적나라한 표현, 가장 생생한 표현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흔히들 아모스서를 구약성경 가운데 사회 정의와 관련하여 권력자들의 악행을 고발하는 가장 적나라한 표현들이 담겨있는 대표적 정경이라 일컫는데, 사실상 본서에 제시된 표현들은 아모스서의 어떤 표현보다도 미가는 이들의 죄악상을 인식하고 더욱 적나라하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지도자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4절에서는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여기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지도자들에게 내릴 심판을 소개하는데 이에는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고 외면하실 것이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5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지도자들에 대하여 6절에서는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고 말씀하면서 이제 본절과 7절을 통해 이러한 사악한 선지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됩니다. 본문에서 방에 해당되는 라을라는 태양이 비춰지지 않는 시간대를 가리키는 의미도 있지만 구약 성경 곳곳에서는 고통과 절망의 시간을 비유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경우에도 밤은 어둠으로 번역된 호셰크와 더불어 하나님의 은혜와 철저히 무관한 그들의 영적 상태 또는 저지른 범죄로 인한 그들의 궁극적 운명을 나타내며 그들이 하나님의 계시라고 속이는 거짓 계시를 전하고 참된 묵시로부터 멀어짐으로 절망스러운 심판을 불러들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12절에서는 어떻게 그 결과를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본절에서 선민 지도층의 책임으로 인한 예루살렘과 성전이 멸망하게 된다는 예언의 말씀으로 이러한 심판 예언은 앞선 11절에서 선민의 지도자들은 여호와께서 선민들 가운데 계심으로 재앙이 자신들에게 임하지 않는다고 호언장담하였습니다. 그러나 본절에서 미가는 그 같은 그들의 확신이 일고의 가치도 없는 것임을 정반대되는 심판 선언을 통해 확언하며 말씀합니다. 이와 같은 3장의 내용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기 원하시는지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는 돈을 사랑하는 마음은 우리에게 일만하게 뿌리가 됨을 명심하십시오.
잠언 23장 4절에는 부자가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11절을 보면 선민의 지도자들이 죄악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치리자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고 제사장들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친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선민 3대 지도자 집단이 악을 행하게 된 공통 분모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돈입니다. 치리자는 그 직책에 맞는 적당한 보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만족할 줄 모르고 재판을 할 때 부한자들로부터 뇌물, 곧 돈을 받고 그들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진리가 아니라 돈을 위해서 직무를 수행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선지자는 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나온 자들에게 그들이 듣기 원하는 말을 해 주었습니다. 실로 선민 3대 지도자들은 돈으로 인하여 극심한 타락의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렇게 타락하였으니 무슨 희망이 있었겠습니까? 선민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돈을 사랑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서 세상과 더 가까워지기가 얼마나 쉬운지요. 하지만 여러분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돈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예수님의 제자도 돈으로 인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팔았습니다. 주님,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돈을 사랑할 때 우리가 저지를 수 있는 죄악이 여러 가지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과 진리를 가지고 우리들은 세상의 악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리 가운데 바로 서시고 오늘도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과 반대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음을 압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그것을 말씀으로 싸워 이겨 선으로 악을 이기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원하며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두 승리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